자,
어머! 무슨 짓이야?
보지 마. 당신 오늘 여기서 살한 거야.
천 회장의 사주를 받고 양정숙을 제거하려는 관석입니다.
미쳤어, 왜 이래 진짜.
오지마, 이 거짓말 같아? 와봐, 이
오지 오지 마! 오지 마!
아, 알았어, 알았어.
왜 이래요? 말로 하자고.
무슨 말? 사모가 아직 감이 안 오나 본데 회장이 전출이 죽였다고 의심했지? 맞아. 나 시켜서 죽였어. 그리고 회장이 또 뭘 시켰을까? 널 치워버리랜다. 전출이.
양정숙의 앙칼진 계획들을 알게 된 천 회장은 더 이상 이뻐해줄 수 없었죠.
공장 부지 하나가 내 명의로 돼 있어요. 날 살려주면 그건 오관석 씨 것이 됩니다.
살기 위해 발버둥치는 양정숙은
그 인간이 얼마 준다고 했어요? 내 목숨값으로?
그건 알 거 없고.
돈에 환장한 관석이의 욕망을 자극해
아니, 그건 좀 궁금해. 날 얼마짜리로 생각하는지.
알 거 없다고!
제가, 제가 그 금액의 두 배, 아니 세 배를 드릴게요. 그 대신 그 늙은이를 죽여줘요. 그럼 당장 드릴게.
역으로 천 회장을 제거하려 하죠.
정말이에요. 나 돈 많아요.